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여러 명의 친구들, 우리 빵구들을 모셨습니다. 우리 빵구들이랑 같이 오늘은 오션 에그깡 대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기 지금 줄 서 있는 요 순서대로 대결을 펼칠게요. 인갱님과 포테이토님 대결, 그 다음에 꿀개님과 소우님 대결, 그리고 문호님과 옐로님 대결, 그리고 유나님과 흑유님 대결. 침 닦아요, 침 닦아요. 자, 그리고 치킨님과 그제님, 네, 대결. 아, 여기는 3명 대결할게요. 리카님과 루이루키님, 그리고 KKS님, 이렇게 3명 대결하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에그를 다 꺼내세요. 에그를 다 꺼내세요, 일단. 자, 에그 다 꺼내세요. 오, 좋아, 좋아. 쭉쭉쭉쭉 다들 에그 지금 꺼내고 있고, 오늘 에그깡 대결에서 우승한 친구들한테는 제가 상금으로 문화상품권 5,000원을 드리고요. 부상으로 오션 에그를 9개, 네, 거래창에 가득 채워서 드리도록 할게요. 빵빠라빵빵. 자, 1조 먼저 대결하겠습니다. 1조. 네, 우리 친구들 이제 캠핑장에 옹기종기 다 앉았습니다. <laughs> 되게 보기 좋네, 이거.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다 옹기종기 지금 앉았는데, 그래, 좋아. 오케이. 자, 1조 먼저 대결할게요. 1조. 자, 인갱님, 포테이토님. 자, 포테이토님은 지금 커피, 음료수를 마시면서 부화되고 있고요. 자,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뭘까요? 자, 가오리 나왔고요. 자, 인갱님도 부화됩니다. 오케이, 뭐가 나오나 보자. 자, 흰둥가리 나왔습니다. 흰둥가리. 포테이토님은 가오리가 나왔고 일반이에요, 일반. 그리고 네, 인갱님은 초이기 흰둥가리가 나왔습니다. 오, 초이기 나왔어. 자, 이렇게 해서 포테이토님 탈락, 인갱님 살아남았고요. 자, 꿀개님과 소우님 대결입니다. 자, 에그 꺼내시고요. 자, 일단 꿀개님 거 먼저 부화되고 있어요. 오, 돌고래 나왔습니다. 돌고래는 고급이고요. 자, 이번엔 소우님 차례. 과연 뭐가 나올지 볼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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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돌고래! 아, 동점이야. 돌고래. 지금 무승부이기 때문에 가위바위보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시작! 가위바위보! 묵! 가위! 묵! 가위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꿀기님이. 자, 꿀기님 통과! <laughs> 와, 아 하면서 슬퍼한다. 자, 이번 세 번째 대결인데요. 문호님과 옐로님의 대결이에요. 자, 옐로님 부화시킵니다. 과연 옐로님 뭐가 나올지 볼게요. 자, 꽃게 나왔습니다. 꽃게. 꽃게는 고급이에요, 고급. 자, 고급 나왔고요. 자, 문호님은 그러면 온천 가서 한번 부화시켜보죠, 뭐. 문호님은 지금 퀘스트가 온천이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온천으로 가려고 합니다. 자, 기다리세요. 잠깐만. 자, 이번에 문호님이 부화되고 있고요. 자, 해마 나왔습니다. 해마. 해마는 희귀. 해마는 희귀입니다. 이렇게 해서 문호님이 승리. 자, 이번엔 유나님과 흑유님의 대결인데, 흑유님 나온다. 둘 다 동시에 나온다. 오, 좋아. 자, 돌고래. 아, 고래. 자, 흑유님은 고래 나왔고 꽃게 나왔습니다. 고래는 희귀고요. 꽃게는 고급이에요. 자, 고래가 우승. 흑유님의 승리. 자, 흑유님의 승리고요. 네, 유나님은 주저앉았습니다. 이번에는 치킨맨과 그제님의 대결이에요.
아, 근데 전설 좀 나왔으면 좋겠다. 전설 좀 보고 싶은데. 둘 다 재우기 떴지? 그럼 학교로 갈게요. 학교로. 자, 지금 재우기 퀘스트가 떠가지고 네, 지금 학교로 가겠습니다. <laughs> 보자 보자. 과연 누가 나올지. 일단 요쪽이 먼저 나올 것 같고. 오, 부화된다, 부화된다. 자, 여기서 뭐가 나오나? 해마, 해마, 해마 나왔고요. 자, 여기는 자, 꽃게 나왔습니다. 꽃게. 해마가 희귀, 꽃게가 고급. 자, 해마 승리. 자, 해마가 승리고요. 그러면 치킨맨, 네, 치킨맨님이 승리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3명이에요. 3명의 친구 루이루키님과 리카님 그리고 KK님이 대결을 하겠습니다. KK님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KK님 여기 있구나. 오케이. 자, KK님 요 3명의 친구 대결을 하도록 할게요. 리카님 먼저 부화되고 있고요. 해마, 해마, 해마 나왔고, 그리고 자, 여기도 지금 부화될 것 같아요. 일단 해마 한 마리 나왔고, 자, 꽃게, 꽃게, 꽃게 나왔어요. 꽃게 나왔고, 그 다음에 유나님 해마 꽃게 나왔고, 또 꽃게인 것 같은데? 어디 갔어? 자, 루이루키님은 꽃게가 나왔습니다. 자, 해마가 누가 나왔지? 해마 리카님. 자, 리카님이 승리. 자, 이쪽은 이제 탈락한 친구들이고요. 탈락한 친구들이고, 자, 살아남은 친구들, 자, 6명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자, 우리 6명의 친구들과 다시 한번 또 대결을 펼쳐 볼게요.
빵빠라빵빵빵.
이번에는 한꺼번에 오픈을 하겠습니다. 자, 귤규님 먼저 부활을 시키고 있고요. 귤규님은 두두둥. 오, 초이기! 초이기! 흰눈가리 초이기 나왔어요. 초이기. 자, 귤규님이 이렇게 되면 거의 살아남을 확률이 크고요. 아, 그리고 이번에는 리카님, 리카님. 리카님 꽃게, 꽃게 고급이에요. 고급. 고급 살짝 위험해요. 살짝 위험해요. 자, 이번에는 치킨님이 이제 부활을 시키고 있고요. 과연 뭐가 나올지 볼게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아, 이것도 버그다. 얘 부활된, 아, 됐다, 나왔다. 오! 오, 문어 나왔어. 문어, 문어, 문어. 오, 예, 전설 나왔어요, 전설. <laughs> 야, 축하, 축하, 축하. 근데 이게 결승전에서 이게 나와야 되는데. <laughs> 결승전에서 문어가 나와야 되는데. 야, 어쨌든 축하, 축하. 자, 축하, 축하. 치킨맨님은 지금 문어가 나왔습니다. 문어. 오, 좋아. 자, 이번에는 문어님이 부활을 시킨다고 합니다. 자, 가라, 까뚜이치라고 하면서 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과연 문어님의 에그에서는 어떤 펫이 나올까요? 해마! 자, 해마 나왔습니다. 해마 희귀, 희귀. 희귀여도 아직 살아남을 확률이 꽤 커요. 희귀. 자, 희귀 나왔고요. 재우기, 아, 재우기 나왔다고. 자, 요 두 친구는 지금 재우기 퀘스트가 나와가지고 보겠습니다. 가서. 자, 먼저 흑유님 거 나오고요. 과연. 자, 돌고래 나왔습니다. 돌고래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꽃게, 꽃게 나왔습니다. 돌고래와 꽃게 고급이에요. 고급. 자, 지금 자, 6명 모두 부화시켰고요. 보면은 전설, 일단 전설 한 마리 나왔고 초희귀 나왔고요. 그 다음에 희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고급이에요. 자, 고급이고, 그렇다면 결승전은 3명이 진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치킨배님, 꿀기님, 그리고 문호님. 자, 이렇게 세 분 결승 진출.
자, 탈락한 친구들은 모두 밑에 있고요. 자, 탈락한 친구들은 밑으로 내려가세요. 자, 똥손들은 밑으로 <laughs> 내려가세요. 자, 올라오지 마세요. 올라오지 마세요. 자, 이제 이렇게 세 분, 우리 세 친구가 있는데 여기서 살짝 룰을 추가하겠습니다. 여기서 빵신도 여기서 부활을 시킬 거예요. 만약에 제가 우승하면은 네, 우승 상품은 제가 받아갈 거예요. 그 웃는데 네? 무슨 소리예요? 네? 라고 하는데 네, 그렇게 할 거예요. 자, 일반 나와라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laughs> 오케이. 자, 지금 자, 문어님 지금 나왔다고 합니다. 문어님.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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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꽃게 나왔습니다. 꽃게. 야, 일단은 우승과 좀 멀어졌어요. 꽃게 고급 나왔습니다. 자, 오케이. 자, 우리 치킨맨님 열어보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오, 전설, 전설, 전설 나왔어. 전설. 오, <laughs> 이야, 전설 나왔다. 이야, 결승전에서 전설이 나왔습니다. 예. <laughs> 야, 축하해요, 축하해. 와, 치킨맨님 아까 전에도 전설 나오지 않았어요? 아까 문어 나온 사람 누구지? 야, 치킨맨님 아까 문어 나왔는데, 아니 지금 전설이 두 마리가 연속으로 나왔어. 오, 야, 대단한데? 야, 일단 치킨맨은 일단 우승, 일단 우승. 아니, 전설이 지금 연속으로 두 개 나왔어. 오, 금손인데? 아니, 그래서 지금 금빛 찬란한 지금 이런 옷을 입고 있나? 지금 빛나는 거 보이시죠? 지금 치킨맨 이 친구한테 지금 빛나는 거 보이죠? 야, 금손이야, 금손. 가만히 있어 보세요. 야, 금손이야, 금손. 이 친구 봐요. 손이 빛나, 손이 빛나. 가만히 있어 보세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손이 빛나, 손이 빛나. 야, 이 친구 금손일세. 자, 여러분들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자, 앞으로 에그를 부화시킬 때는 치킨맨 친구한테 부탁을 하시길 바랍니다. 손이 빛나고 있어요. 진짜 금손이에요. 진짜 금손. 야. 자, 뀨기님 지금 퀘스트가 안 나오고 있는데 그럼 빵신이 먼저 부화시켜 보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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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나온다. 아, 가오리, 가오리. <laughs> 네, 빵신 탈락이고요. 가오리 일반 나왔어, 일반. 아, 저주를 했구나. 알았어. 자, <laughs> 빵신은 가오리 나왔고요. 네, 아, 아쉽다. 자, 뀨기님도 지금 퀘스트 나온 것 같고요. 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돌고래, 돌고래. 야, 상어일 줄 알았는데 돌고래 나왔습니다. 돌고래, 돌고래 나왔고요. 자, 이렇게 해서 치킨맨님이 우승하셨습니다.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똥손은 내려가세요. 똥손 두 명 내려가세요. 뀨기님 내려가시고. 자, 오늘의 금손은 야, 진짜 금손이에요. 자, 치킨맨님이 우승을 하셨습니다. 우리 똥손들은 좀 보고 배우시고요. 네, 물론 빵신도 내려가야죠. 알겠어요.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빵신도 똥손이니까 빵신도 내려갈게요. 자, 치킨맨님이 우승을 하셨습니다. 자, 지금 승리의 댄스를 지금 추고 있고요. 그러면 네, 제가 문상 5,000원 이따 보내드리고요. 부상으로 오션에그 9개를 제가 꽉꽉 채워줄게요. 자, 오늘의 금손 치킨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오션 에그가 나와서 오션 에그깡을 우리 친구들과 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네 라고 네 하고 아니요 라고 하는데 아니요 라고 한 이 친구는 2021년까지 시참 금지. 자, 나머지 친구들은 아주 재밌다고 하고, 자, 그러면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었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꿀이 뚝뚝 떨어지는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 빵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 교기님은 네 그냥 한 얘기예요. 네, 시참 금지는 아니고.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우리 친구들 수고했고요. 네, 수고했습니다. 자, 빵신도 서버 나갈게요.